아, 더워.
가만히 있어도 푹푹 찌는 날씨지만 간만에 외출에 나선 이선화 씨. 쇼윈도에 이끌려 찾은 곳은 집 근처의 한 옷가게인데요. 오랜만에 쇼핑에 선화 씨의 표정이 들떠 보입니다.
아들하고 휴가 가려고 입으로 고르고 있는 거예요.
멋과 맛을 즐길 줄 아는 그녀, 프로 다이어터 이선화 씨.
사장님 혹시 이거 사이즈 있을까요?
네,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아, 프리 사이즈요?
네.
모처럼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했지만 사이즈가 맞질 않는데요. 아쉬운 마음에 셔츠라도 걸쳐보는데
우와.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우와.
민망함과 자괴감이 밀려드는 선화 씨.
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는 거의 오십 왔다 갔다 했었어요. 아이 낳고 이십 킬로그램가 갑자기 찌다 보니까 잘 빠지지도 않고 지금은 거의 팔십 킬로그램가 넘죠. 날씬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자라면 다 그게 꿈이잖아요. 옛날로 돌아가고 싶고.
젊은 시절 큰 키에 마른 체형으로 비만과는 거리가 멀었던 선화 씨. 하지만 나이가 들며 불어난 체중은 좀처럼 줄지 않았는데요.
뭐 선식 다이어트, 지방 분해 주사, 그 다음에 뭐 밥맛 없어지는 한약도 먹어봤고 안 해본 게 진짜 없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거의 한 달에 백만 원 넘는 다이어트를 해봤으니까요. 거의 한, 한 오, 육천 거의 그 정도 적게나마. <laughs> 처음에는 잘 빠져요. 근데 또 정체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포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오 킬로그램를 빼면 두 배가 늘어나요. 십 킬로그램로. 왜 그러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어요.
예쁜 옷을 입으려 했던 휴가 계획은 이미 물거품이 된 상황. 결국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돌아서는데요. 그렇다면 무엇이 선화 씨를 비만으로 이끈 걸까요?
밀가루 좋아해요. 수제비 떡볶이 이런 거 엄청 좋아해요. 콜라를 한 번에 숨 안 쉬고 먹어야 <laughs> 쭉 내려가는 느낌? 또 휴가를 가면 먹어야 되잖아요. 맛집 찾아다니는 재미로 그렇게 다니는데 휴가 끝나고 나면은 거의 한 이, 삼 킬로그램 쪄 있죠. 저는 오히려 여름에 아무래도 시원한 것도 많이 찾고 뭐 이열치열이라고 해가지고 더 뭐 따뜻한 것도 먹고 이러다 보니까 더 먹는 것 같아요. 겨울보다는. 이러다 보니까 더 찌더라고요.
여름에 고온 폭염일 경우 오히려 비만을 부추길 수가 있는데요. 무더위로 인해서 활동량이 감소하게 되고 해가 길다 보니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되면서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여름에는 체온 조절 에너지가 덜 필요해져서 기초대사량이 겨울보다 낮아집니다. 특히 폭염으로 인한 열 스트레스가 장내 환경에 영향을 주면서 비만에 도움을 주는 유익균의 수를 감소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장내 세균총이 무너지며 몸의 대사 기능에 악영향을 주고 염증을 유발해 비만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여름철 폭염의 덫에 걸려 비만이 가속화될 수 있는 건데요.
거의 쌀 한 가마니를 내가 지고서는 걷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제 몸이지만. 그러니까는 당연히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이제 땀도 많이 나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 기름진 걸 많이 먹다 보니까 약간 이제 그런 것도 많이 병이 생겼죠.
실제 비만이 지속되면 당뇨병을 비롯해 심뇌혈관 질환, 암과 같은 전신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 늘어가는 체중 앞에 매 순간 좌절하는 선아 씨. 숱한 다이어트 실패를 경험했기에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하지만 체중 감량에 성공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들한테 다른 엄마들처럼 이쁜 옷 입고 이쁘게 화장하고 그러고서 이제 아들이랑 같이 손잡고 데이트 하고 싶어서. 학기 초에는 학부모 상담도 있고 이제 학부모님들 모아, 모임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데 가면은 엄마들이 요즘 뭐 나이도 젊고 다 이제 이쁘게 하고 오는데 저만 조금 체형이 이렇다 보니까 이쁜 옷도 못 입고 아이한테 너무 그런 게 많이 미안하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꼭 해서 날씬한 엄마의 모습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시원한 에어컨 아래 편안하게 누워있는 게 가장 큰 행복이라는 황현님 씨. 그녀의 고민은 여름철 폭발하는 식욕인데요. 따로 휴양지를 찾는 것보단 시원한 집에서 티비를 보며 즐기는 휴가가 삶의 낙이자 행복이랍니다. 그런데 아무리 휴가라지만 과자 봉지가 대체 몇 개예요?
제가 평상시에 과자나 빵이나 과일 같은 거를 좋아해갖고 손이 가는 <laughs> 대로 먹는 편이에요. 금방 순식간에 한 봉다리가 금방 없어지는 편이죠.
과자를 먹고 또 먹고 입이 쉴 틈이 없는데요. 게다가 소파와 한 몸이라도 된 듯 두 시간 동안 소파를 벗어나질 않는 현님 씨. 그녀가 움직일 땐 자세를 바꿀 때뿐이었습니다.
공복감이 많아갖고요. 항상 이거를 먹어줘야지 좀 심신의 안정도 되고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여름에 입맛이 없다는 거는 오히려 반대로다가 식욕이 더 폭주를 해갖고 더 많이 <laughs> 먹는 편인 것 같아요. 낮이 더 기니까는 더 달고 사는 것 같아요.
그녀가 반갑게 맞이한 손님은 바로 치킨인데요. 좀 전에 군것질은 잊은 듯 고소한 기름 냄새와 바삭한 치킨의 맛에 매료되어 도파민 폭발하는 현님 씨.
어, 맛있어.
공복감 제로, 방구석 휴가의 정석을 보여주는 현님 씨. 그녀의 현재 체중은 어떨까요? 현님 씨의 현재 체중은 칠십사 킬로그램, 백사십오 센티미터의 작은 키에 비해 체중이 과도하게 많이 나가는 상태였습니다.
삼십 대 때까지도 뚱뚱하진 않고 약간 통통하면서 그냥 보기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십 대에 들어가면서 갑상선암 수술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이십오 킬로그램가 이제 단기간 내에 불고 나서는 이제는 물만 먹어도 찌는 체질이고 뭐 다이어트란 다이어트는 안 해본 게 없이 다 해봤는데 다 도돌이표로 제자리 걸음이고 당뇨도 왔고 혈압도 왔고 고지혈증도 와갖고 지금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
비만과 지속된 요요 현상이 반복되며 혈액순환 저하가 심해졌고 최근엔 장 건강에도 이상이 생겨 일상생활에 불편감을 느끼고 있는 현님 씨.
살이 찌면서 성격도 많이 변했어요. 대인기피증 같은 것도 약간 생기고요. 우울감도 생겨갖고 외출을 해서 어제 나갈 때 보면은 누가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아갖고 맨날 이 배를 가리기가 바빠요. 그리고 이제 전철 같은 걸 타고 갈 때도 <laughs> 옆에 누가 앉으면은 방해가 되지 않을까 혹시 실례가 않아서 앉는 것도 좀 꺼려지고 자존감이 그냥 바닥인 거죠. 살만 빠지고 싶다면 다 하고 싶어요.
여름철 폭염이 부추긴 비만으로 몸과 마음이 괴로운 두 사람. 병원을 찾아 현재 건강 상태를 집중 점검했습니다. 두 사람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황현님 씨부터 확인해봤는데요.
키가 백사십오 센티미터신데 어, 체중이 칠십삼 점 팔 킬로그램. 이 허리둘레가 이제 많이 나가게 되면은 결국엔 내장 지방이 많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비만도가 심한 고도 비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장 지방이 보통 여자는 여기에서 잰 게 삼 점 오 센티미터 미만을 기준으로 하는데 칠 점 오 센티미터 너무 많으세요. 거의 두 배 정도 많으신 거라서 지금 내장 지방이랑 피하 지방, 뭐 체중 이런 것들 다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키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세요.
네.
그런데 체중이 어, 팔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시는 거라서 살이 많이 찌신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내장 지방이 삼 점 오 센티미터를 넘으면 안 되는데 구 점 팔 센티미터. 어, 너무너무 많아요. 복부 둘레도 백십 센티미터니까 다이어트 어, 하시려고 노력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많이 했었어요.
많이 하셨어요.
예, 엄청 많이 뭐 주사도 맞아보고 뭐 선식 다이어트, 효소, 효모 막 이런 거 다 했는데 하다가 끊으니까 더 찌더라고요.
네. 음. 음. 더 찌고. 어, 맞아요.
그래서
특히 요즘에 이제 여름이잖아요. 음. 여름이 다이어트가 사실은 되게 어려운 계절이에요.
더워서 움직이기도 싫으니까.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더위 때문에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잠을 잘 못 주무시면은 다음날 식욕 조절이 잘 안 되면서 렙틴이나 그렐린 같은 식욕 조절 호르몬들의 불균형이 오면서 그럼 다음날 많이 먹게 되고, 또 더워서 잠을 안 자면은 밤에 할 일이 없으니까 또 야식 같은 거 또 드시게 되고, <laughs> 그리고 다음날 어, 잠을 못 잤으니까 또 더 많이 먹게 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을 돌게 되면은 사실 여름에는 살이 찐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당뇨나 이런 것들도 조절 잘 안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네.
실제 동물 실험 결과 열 스트레스는 장내 미생물에 영향을 줘 비만균의 비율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름철 줄지 않는 식욕과 반복된 요요 현상으로 내장 지방이 심각한 이선화 씨. 고도 비만의 허리둘레, 중성지방 수치도 기준치 이상을 훌쩍 웃돌며 비만 합병증이 우려스러운 상황인데요. 황현님 씨 역시 내장 지방이 칠 점 오 센티미터로 심각한 복부 비만이었고 체중을 비롯해 당화 혈색소와 중성지방 수치 역시 매우 높아 심각한 고도 비만 상태였습니다. 좀처럼 줄지 않는 식욕과 끊임없는 식탐으로 폭염 속 비만의 늪에 갇힌 두 사람. 이들에게 단비가 되어줄 지속 가능한 체중 감량 해법은 없을까요?